고 이선균을 선정했고 동료 배우들과 고인을 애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고 이선균을 협박한 유흥업소 관계자들은 최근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중북부 지역에 한파특보가 다시 내려진 가운데 중부지방은 한낮에도 0도 안팎에 머물며 춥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충남과 호남에는 대설특보 수준의 많은 눈이 내리겠는데요.
아, 내 거로다가 진짜 내 거를 안 보고 있네.
네, 자세한 날씨 기상캐스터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전세영 캐스터.
네, 저는 지금 광화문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낮에도 보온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현재 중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한파특보가 다시 내려졌는데요. 낮이 된 지금도 찬바람이 불며 춥습니다. 또 오늘 서해안을 중심으로 많은 눈도 예보돼 있어서 폭설로 인한 피해 없도록 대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강원과 경기 북부를 중심으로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낮에도 중부지방은 0도 안팎에 머무는 곳이 많겠습니다. 오늘 한낮에 서울과 충주 1도, 철원은 영하 1도까지 떨어지겠고요. 남부지방은 전주 3도, 광주 4도에 머물겠습니다. 현재 충남 서해안과 호남에는 시간당 3cm 안팎의 강하고 무거운 눈이 내리면서 대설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눈의 양은 전북 서해안에 최대 20cm가 넘는 폭설이 내리겠고 호남과 충남 서해안에도 최대 10cm의 많은 눈이 예상됩니다. 현재 남해안과 제주에는 초속 20m 안팎의 강한 바람이 불면서 강풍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동해안 지역에는 수일째 건조특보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들 지역은 바람도 강하게 부는 만큼 불씨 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눈이 내리는 지역에서는 미끄럼 사고 등 교통 안전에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이번 대설과 한파는 주말인 내일까지 이어지겠고 휴일에는 다시 평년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광화문 광장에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세대는 달라도 잇몸병엔 이같아.
사는 모습은 달라도 잇몸약은 이같아.
붓고 피나는 잇몸을 오래오래 건강하게 이가탄의 바람입니다.
이가탄의 우리 곁엔 언제나 이같아.
끊임없이 새로워진 나를 발견할 수 있도록. 타임리스 뷰티 더블유제.
별이 다섯 개. 장수돌 침대 별이 다섯 개. 장수돌 침대는 별이 다섯 개. 당신의 모습에 또 반갑습니다. 장수돌 침대는 별이 다섯 개.
무거운 아침, 불편한 하루.
변비, 꿀밤, 메이킹.
생약성분으로 부드럽게,
뼈 어디다 놔?
영양성분으로
빠르게, 유쾌, 상쾌, 통쾌.
그 뚜껑에다.
변비엔 메이킹.
이 호주산 흑염소 갈비는 두께가 요거밖에
이상으로 뉴스센터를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 해. 좀 두꺼운 게 있는데.
더 당하기만 하는데요. 정신 차려야죠. 한 점을 고려해야죠. 말씀드린 순간 고려 기프트예요.
잠깐만.
그렇죠?
걱정해요.
공공기관 우선구매 대상기업 고려기프트가 드립니다.
무거운가 봐.
한 고려하라. 고려기프트.
로봇 청소기 간다. 역시 안심 보안이 답. 스팀부터 보안까지 K 로봇 청소기 비스포크 AI 스팀.
URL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인다. 나를 위한 신속함. 보인다.
맛있어.
나를 아는 섬세함.
국내산이야, 전골은.
필요한 순간 가장 가까이.
밥을 여기다 끓일까?
보이는 보험.
그럴까? 내가 벌써 먹고 있는데.
삼성화재. 대한민국 암보험.
끓여 부어 그냥.
다섯 번째 보험권은 시그니처 암보험.
뼈만 건지고
보장의 부호를 더해 더 강력하게.
이거 없으니까 이거
암에 맞서는 더 앞선 혁신.
이거 완전 맺혀가지고 <laughs> 라면 물마랑 똑같네.
한화생명 더 시그니처 암보험.
응?
Made in Korea 혁신의 상징.
응, 뼈 다 먹었어.
밥은 여기다
이 나라는 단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었다. 기술을 배우러 떠났던 이들은 이제 기술을 배우러 온 젊은이들을 가르친다.
흑염소 전골은요, <clears throat> 밥을 그 국물이랑 같이 끓여 먹으면 더 맛있어요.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 미래를 만들고 있다.
국같이.
사람들은 세상이 바뀌었다 말하지만 그 세상을 바꾼 것은 기업, 기업, 기업입니다. 대한민국이 멈추지 않는 위대한 기업, 그 옆에 IBK 기업은행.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우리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어, 손목 안 아파?
오늘의 건강을 넘어 행복한 삶을 만나도록. 행복한 삶을 넘어 꿈꾸던 세상을 마주하도록. 더 나은 삶을 위해 구혼을 해야 할 일은 분명 구혼을 넘어서는 일.
아, 뜨거. 아무 생각 없이 잡았다가.
일상에서 일상까지, 오늘에서 내일까지. 삼성생명.
Made in Korea 혁신의 상징. 이 나라는 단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었다. 기술을 배우러 떠났던 이들은 이제 기술을 배우러 온 젊은이들을 가르친다.
오빠 불 줄여줘야 돼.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 미래를 만들고 있다. 사람들은 세상이 바뀌었다 말하지만 그 세상을 바꾼 것은 기업, 기업, 기업입니다. 대한민국이 멈추지 않는 위대한 기업, 그 옆에 IBK 기업은행.
소송, 법률, 세무, 부동산 모든 전문가들이 당신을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신한 프리미어. 신한의 모든 역량을 모아 당신에게. 자산관리는 신한 프리미어.
지금 대한민국에는 아기의 울음소리가 절실합니다. 희망찬 대한민국을 위해 아기 낳으면 50% 할인에 벤츠 추천까지. 아기 낳고 나라를 구합시다. 타이어 바꿀 때 타이어뱅크.
어머니처럼 느리지만 섬세하고 아버지처럼
넷째 나오면
응?
거칠지만 든든하고
애를 4명 낳아야 돼. 타이어 50% 할인 받으려면.
친구처럼 변함없는 맛으로 당신 옆에 든든한 주마루 감자탕.
아, 그 이혼 숙려 캠프인가? 거기 뚱뚱한 아저씨 나오잖아. 걔네는 애가 일곱이야.
7명? 그 아줌마는 맨날 애 안고 있겠는데? 평생.
아니,
쌍둥이 낳았어?
아니, 애를 낳잖아. 엄마가 애를 보는 게 아니고 엄마는 아버지를 케어하고 애는 애들이 봐. <laughs>
모든 여성은 아름다워질 권리가 있다.
하긴.
해피 홀리데이.
밥도
원래 옛날엔 다 그랬잖아.
엘리자베스 아덴, 뉴욕.
이렇게 주는데 엄마 아빠는 얼마나 좋을까?
아, 나 목 아파.
셋째인가? 걔가 막내를 보는데 엄마 아빠가 엄마한테 자꾸 들이대잖아. 애정 표현하면 딸내미가 막 승질을 내. <laughs> 셋째가. 또 동생 생기면 자기 몫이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싫다고 막 저리 가라고 막 그러면 아빠가 막 그렇게 막 웃으면서 막 그러잖아. 그럼 딸내미가 엄마보다 더 화를 내.
첫째, 둘째는 뭐하고 셋째가 뭐?
벌써 저기지 학교 다니느냐고
우선 엄마는 마른 가지로 전격으로 짊어지는
어,
나가 있거나 다 컸겠지.
바로 엄마. 몸이 아파 움직일 수 없는 엄마 대신 마른 가지로 침대를 만들어 팔아 생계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결혼을 되게 일찍 했더만.
응?
결혼을 되게 일찍 했다고.
친엄마가 세상을 떠난 후 홀로 남겨진 바로암을 맡아 사랑으로 길러준 고마운 엄마를 꼭 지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후원문의 1800-3026.
아직 가난으로 인해 배움을 포기한 채 돈을 벌어야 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담긴 월 1만 원의 후원금으로 아이들은 끼니 걱정 없이 다시 학교에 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아이들이 마음껏 꿈꾸고 성장할 수 있도록 지금 굿네이버스와 함께해 주세요.
후원문의 1800-3026 굿네이버스.
요즘 부모님들은 건강관리도 잘하시죠?
맞아, 우리나라도 전쟁 끝나고 학교 못 가잖아, 그치? 먹고 살기 바빠서.
조금 아니고 독감 주사는 기본이죠. 독감만 안경. 마스크 쓰고 먹어야 되는데. 아프면 고생이니까 미리미리 대비하시죠. 그런데 뭐 가경감 아니요? 예방주사도 없는 질병, 치매 어떻게 대비하죠?
라이나, 전에 없던 치매 간병보험. 치매 초기부터 집에서든 요양원이든 간병 장소 상관없이 매달 지원금을 보장해드려요. 치매 진단금도 경증부터 든든하게 지급해드리고 가입 나이도 최대 75세까지.
아우, 맛있다.
음.
아픈 질병보다 더 무서운 치매.
역시 국내산 전골이 짱이야.
늦기 전에 대비하세요.
국물이 짱이지.
1670-7167.
가입만 1년 이후 보장되며 기존 계약을 해지하고 새로 체결할 경우 인수거절, 보험료 인상, 보장 축소 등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고객님, 이 종합보험 하나면 든든하실 거예요.
그리고 세진이 안 온 지 되게 오래됐다.
젊었을 때 보험 가입하고 매달 보험료도 잘 냈는데.
음.
제왕절개도 수술인데 왜 보장이 안 돼요?
대장 용종 수술했는데 혹시 아, 왜요? 잘 안 보여서 수술한 건데 또 왜? 고객님, 간병비는 보장이 어렵습니다.
민주당이 한대행 탄핵하면 이제 민주당이 오히려 저기다.
보험이 있어도 인정받지 못할 때 더 간편한 메디칼 수술보험으로 대비하세요. 백내장, 대장 용종, 디스크 등 각종 수술비를 꼼꼼하게 보장하고 부담되는 간병인 비용도 최대 180일까지 보장해드립니다.
보수들 뭉치게 만드는 탄핵 저기
현재 약을 드시거나 큰 병을 앓았어도 간편심사 통과 시 최대 80세까지 가입 가능.
촉매제가 되네, 이제 다.
정말 나를 위한 보험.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이 과반수 넘는 의석을 준 거는 저지랄이라고 준 게 아닌데
1670-7124. 갱신 90세까지 보장, 갱신 시 보험료가 인상될 수 있습니다. 100만 화성특례시 의회. 투명하고 책임감 있게 첨단 도시를 이끌어가고 경제 성장과 환경보호를 함께 이뤄내며 미래도시의 모델이 되는 곳.
누구를 탓하겠어. 우리가 뽑아. <laughs>
수준 높은 문화와 복지는 물론 자연 경관과 역사가 살아 숨쉬는 테마 도시로 더 안전하고 쾌적한 화성특례시를 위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담은 주거 도시로.
100만인의 자랑스러운 도시를 만드는 곳.
옛날에 그랬잖아.
환율이 1,500이 될, 1,500원이 될 것 같아.
IMF 때도 그렇게까지는 안 올라갔던 것 같은데, 그치?
답 나왔네.
그때 우리 신혼여행 갈 때 1,300 얼마였지.
가자. 어디요? 패션공장. 주소는 수도 1번지.
어? 도착했어. 어?
수소 1번지면 담배 가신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
이어서 뉴스 현장이 방송됩니다.
혼자 오빠 다 드세요.
세상은 이야기로 변화된다.
아,
이른 아침 일을 시작하는 당신의 이야기.
<laughs> 어제 술도 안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
해장이 돼?
목표를 이루는 당신의 이야기.
오신님 반갑습니다.
열심히 하루를 뛰어가는 당신의 이야기.
서일님 오셨네요. 오늘 흑염소 전골 먹고 있습니다.
당신의 오늘은 대한민국의 내일을 만드는 한 페이지입니다.
아, 오신 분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금방 3명에서 1명으로 또 줄었다.
대한민국 내일의 변화는 우리의 이야기로부터 시작됩니다.
<laughs> 누가 왔다가 그냥 가나봐.
이 캠페인은 연합뉴스TV와 함께합니다.
오늘은 흑염소 전골 먹고 있어요.
노래 참 좋아했는데 만약 오디션을 본다면?
우리 백여사가 관절을 마디마디 온몸이 아프대요.
별 보는 것도 좋아했어.
그래가지고 아침에
우주에 간다면? 아니면 요즘 운동해.
엑기스 데워 먹고 그리고 흑염소 전골 먹고 있어요.
만약 제대로 시작한다면? 뭘 하든 좋은 일만 있을 거야.
저녁이면 다 날 거예요.
나쁜 건 안 할 거니까. 마약 안 할 거니까. 마약이 없어 만약이 있다.
세상은 이야기로 변화된다. 이른 아침 일을 시작하는 당신의 이야기. 목표를 이루는 당신의 이야기. 열심히 하루를 뛰어가는 당신의 이야기. 당신의 오늘은 대한민국의 내일을 만드는 한 페이지입니다. 대한민국 내일의 변화는 우리의 이야기로부터 시작됩니다.
날씨가 꾸물꾸물해.
이 캠페인은
어?
날씨가 꾸물꾸물해.
연합뉴스TV와 함께합니다.
눈 올 것 같아.
우리 딸은 웃음이 많은 아이였습니다. 엉뚱하지만
응.
용감하고 상냥한 내 인생의 보물이었죠.
왜?
딸이 너무 귀여워.
하지만 마약 때문에
네.
딸의 웃음소리가 사라진 빈자리에 고통만 남았습니다. 그 어떤 이유로도 마약을 시작하지 마세요.
전자담배라 그런지 사람이 어두운 걸 피하지 않아요.
아니, 더 먹어.
근데 이렇게 놀아도 괜찮아?
아까 많이 먹었어.
한 숟갈만 더 먹어.
전자담배 전혀 괜찮지 않은 담배입니다.
국물을 줘. 밥을 오빠 먹고.
세상은 이야기로 변화됩니다.
됐다.
이른 아침 일을 시작하는 당신의 이야기. 목표를 이루는 당신의 이야기. 열심히 하루를 뛰어가는 당신의 이야기. 당신의 이야기, 대한민국의 내일을 만드는 함께 있습니다.
소연이한테 아까 전골을 치자 그럴까 말까 하다가
대한민국 내일의 변화는 우리의 이야기로부터 시작됩니다.
또 재수 씨가 할 게 없잖아, 그지? 자기가 귀찮아.
이 캠페인은 연합뉴스TV와 함께합니다.
자연에서 배웁니다. 변함없는 정직함으로 사실 그대로 전하겠습니다. 뉴스 뉴스.
소율님 밥 먹었어요? 어제는 왜 그 말만 하고 싹 나갔어요? 나 혼자 계신 줄 알고 열심히 떠들었었잖아요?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잠시 뒤 헌법재판소가 대통령 탄핵 심판 첫 변론 준비 기일을 개최하는 가운데 대통령 측이 첫 기일 직전에 변호인단 구성을 마치고 출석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나라가 어찌 되려는지, 아유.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오후 표결에 붙여질 예정입니다. 여당은 국정 혼란이 뻔한 대로 탄핵안을 난사한다고 비판했고 야당은 국민의 명령에 따라 탄핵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어제 1,460원대를 넘어선 데 이어서 오늘은 장중 1,480원대까지 치솟았습니다.
우와.
2009년 금융위기 이후에 15년 9개월 만에 가장 높게.
아, 어떡하냐.
검찰이 비상계엄 사태 핵심 피의자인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을 이르면 오늘 기소합니다. 또 경찰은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이 주도한 이른바 햄버거 회동 참석자 김용군 전 대령을 경찰에 넘겼습니다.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자꾸 떨어지고 있네.
우크라이나 특수부대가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 병사를 체포했다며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수출 기업은 좋아, 오히려. 환율 때문에.
그건 그렇지만.
국정원이 이 사실을 확인하고 후속 상황을 면밀히 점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유엔 난민기구 긴급 구호번호에 신청해주세요.
아유, 잘 먹었다.
지금 우크라이나 난민에게.